옛날에 어렸을 때는 에어컨 없이 잘 살았던 것 같은데 요즘은 에어컨 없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천연 에어컨을 만나러 서울에서 2시간 횡성으로 갑니다. 요새 맨날 혼자 다니니까 산악회 동무가 좀 안쓰러웠는지 오늘은 같이 가주겠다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Yo, yo bro, 예.
엄마들 그거 있잖아. 엄마 친구들 뭐 주말 농장 한다고 막 떠가라고 막.
맞아. 너무 그런 땅에서 자란 솜씨. 이제 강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이렇게 주변에 차들이 이렇게 주차된 곳은 다 포인트라는 소리거든요. 파류는 캠핑장이랑 펜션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강폭이 넓고 물이 얕아서 가족들끼리 많이 오는 편이에요. 저희는 계속 상류로 올라갑니다.
올라갈게. 이걸로
사람 진짜 많네요. 오늘 역시 토요일이라서 이렇게 사람이 많네요.
Saturday.
요렇게 다리 건너 오시면 이렇게 깨끗한 화장실로 요 건물 주차장 지나서 계속 상류로 올라가요.
여기가 좀 핫한가 봐요.
예, 여기가 메인소. 야, 역시 사람 많다. 맞아, 맞아, 여기가 메인이야. 이렇게 메인소 주차장 가기 전에 한 1km 전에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서 주차를 하고 이렇게 길 따라 500m 정도 걸어가요. 여기 병지방 계곡은요, 아는 사람들은 다 알거든요. 산봉우리로 둘러싸여 있는 완전 오지 청정 계곡이에요. 그래서 물이 진짜 맑거든요. 딱 가보시면 알 겁니다. 그나저나 저 가방 이렇게 풀로 올린 거 처음이에요. 어이구. 오늘도 고생 중인 안숑달숑님. 짜잔. 아주 멋진 바위가 있네요. 앞에 우리 전용 풀장. 죽이죠. 보이시죠? 이 청정계곡의 위엄. 아, 죽인다.
저기 이렇게 물이 흐르면서 나오는 바람과 냉기. 이거지, 이거. 이게 자연 에어컨. 전기세가 안 나오는 천연 에너지예요. 오, 시원하십니까?
시원해.
안산 조우련님? <laughs>
Oh yeah. 너 좋아하는 거.
엄청 시원해. 와, 완전 시원하다. 발 안다, 발 안다. 오빠, 오빠, 오빠. 좋다잉. 아, 죽이네.
이거 존나 맛있어.
좋구만. 오길 잘했지?
정말 오길 잘했어. 최고.
야, 물고기 다 보인다. 역시 청정 오지 계곡. 아, 한 캔 금방이다. 많이 사길 잘했다.
이게 과연 배영인가? 국물 살짝 있게 했습니다.
좋아, 좋아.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치사랑 너무 좋은데?
우와, 진짜 맛있다. 배영도 이렇게 맛있네.
맛있더라고. 목소리 맛있네.
세 번 씹으면 없어지는데? 왜 이러지?
녹아.
그치?
녹아.
녹지?
죽염? 죽염?
아, 최고. 근래 들어 제일 맛있다.
나의 소주잔.
짠.
좋아, 좋아.
아, 이거 세개 조합.
요맛. 나비?
맛있어.
저기가 메인 소거든요. 메인에 사람 좀 빠진 것 같거든요. 이때다. 이때 가야 돼. 역시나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네요. 여기는 구명조끼 무료로 빌려준다고 해요. 아, 가볼까? 우와, 역시 죽지 않았구나. 이거지, 이거. 아, 엄청 좋죠. 스리리린츠. 낭만.
맛있어.
잘 익었어.
음.
와, 진짜 맛있는데?
간이 필요 없다. 이게 어머님이 그거 해주신 게 간이 돼 있어서.
그치?
아, 고구마.
이것은 우리 엄마 고추지. 아무 데서나 맛볼 수 있는 그런 맛이 아니에요. 그렇지. 우리 엄마 고추지. 젓가락 왜 가지고 온 거지? 아, 진짜 젓가락 무쓸모.
낭만 미쳤고요.
맛이 어떠십니까? 아, 와, 진짜 맛있다.
아까 그렇게 처먹었는데 또 들어가네.
<laughs> 아, 이게 여름 피서지. 닭백숙 한 점, 계곡 한 점. 이야, 진짜 깨끗하다, 그지? 잘 놀고 잘 먹고 박수로 갑니다. 아, 역시 백숙, 계곡에는 백숙. 안 추워? 난 지금 이거 입으니까 딱 맞네. 에어컨 꺼줄까?
시원해, 시원한데 지금?
<laughs> 띠리링 에어컨 꺼줄까?
너무 좋은데?
머리를 어디다 두고 잘 거야? 코 골아?
이거 코 오면 것 같아.
오늘 올 것 같아?
응.
잘 됐네. 나는 같이 오는 사람들의 이제 기권이 있어.
뭐?
코를 골아야 돼. 내가 코를 골기 때문에 코를 골아야 돼.
일단 그
오, 선명한 소리가. 오호호호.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 근데 어제 진짜 좋더라.
좋지.
물 떨어지는 소리도 나고.
머문 자리 깨끗하게 정리하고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 전기세 0원. 그치만 오늘도 시원하게 잘 잤어요. 이제 입추가 지나고 여름의 끝자락이네요. 좋은 사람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천연 에어컨 쐬면서 시원하게 자연 속에서의 하루. 이거는 안 해본 사람은 모릅니다. 꼭 해보셔야 돼요. 아, 더워. 들어가고 싶다. 아, 내 차 아닌데. 아, 옷을 왜 하나만 들고 왔을까?